안녕하세요. 육아를 깊이 탐구하며 나만의 육아 방향을 찾아가는 로운맘입니다. 로운맘의 인스타그램에서 많은 관심을 주셨던 로운맘의 그림책 읽기 시연을 유튜브에서도 틈틈이 공유해드릴게요. 유튜브에서는 특별히 미국 이모가 원어민 발음으로 영어로 그림책 읽어주는 목소리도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세상 시크한 미국 이모는 아기에게 어떻게 책을 읽어줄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로드 캠벨의 안녕 내 친구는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그림책이면서 그림이 심플하고 여백이 많은 보드북이기 때문에 영, 삼 세 아이에게 보여주기 아주 좋은 책이에요. 하지만 실제로 책을 아이에게 읽어주다 보면 단어들이 생각보다 어려워서 아기의 관심을 끄는 것이 쉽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때는 로운맘이 이전부터 다양한 영상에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그림책을 꼭 처음부터 끝까지 한 장 한 장 읽어줄 필요 없이 아기가 책을 접하는 방법대로 따라가주면 됩니다. 아, 그렇구나 하고 돌아서고 나면 어? 근데 아이가 책을 접하는 방법대로만 하다 보면 책을 아예 못 읽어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언어 이전 단계의 아이 발달에 맞춰서 소통을 하면서 책 읽는 예시를 안녕 내 친구를 통해 로운맘이 한번 언어치료사 홍 선생님께 배운 대로 읽어보겠습니다. 키포인트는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똑똑똑 까꿍. 우와, 코끼리다. 뿌뿌. 코끼리 안녕. 똑똑똑. 우와, 기린이네? 기린아 안녕. 똑똑똑. 어흥, 사자다. 사자야 안녕, 반가워. 어, 소망아, 또 문 한번 열어볼까? 똑똑똑. 낙타가 있네? 안녕, 낙타야. 어, 이건 또 뭐지? 똑똑똑. 뱀이다. 안녕, 뱀. 똑똑똑. 안녕, 원숭이야? 어, 바나나를 냠냠냠 먹고 있어. 음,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냠. 똑똑똑. 여기 뭐가 있을까? 우와, 개구리다. 폴짝. 어? 또 누구지? 똑똑똑. 멍, 멍, 멍. 강아지네. 까꿍. 강아지 안녕. 네, 이렇게 보시다시피 책의 내용과는 전혀 다르게 한 포인트만 집어서 읽어주고 있죠? 자, 그럼 영어 버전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Knock, knock, knock. Peekaboo. Ooh, it's an elephant. Baroo. Hi, Missus Elephant. Knock, knock, knock. It's a giraffe. Hello, Mister Giraffe. Knock, knock, knock. Roar, I'm a lion. Hello, Mister Lion. It's nice to meet you. Oh, let's open up another door. Knock, knock, knock. Whoa, there's a camel. Hello, Missus Camel. Oh, what is this? Knock, knock, knock. Shh. It's a snake. Hello, Missus Snake. Knock, knock, knock. Hello, Mister Monkey. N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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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m. Monkey is eating a banana. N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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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m. Knock, knock, knock. What's in there? Look, it's a frog. Ribbit. Oh, look who's in there. Knock, knock, knock. Arf, arf. It's a puppy. Peekaboo. Hello, little puppy.
그럼 오늘도 행복한 태교, 즐거운 육아 되시기 바랍니다. Knock, knock, knock. Peekaboo! Wow! Elephant! Baroo! Hi, Missus Elephant. 어우, 내 발음 안 되겠다. 도저히 안 되겠어. 이건 구독자분들 고막 테러야. 언니, 언니가 좀 읽어주세요.